10시에 만나 열심히 만나 말씀과 기도가 있는 이곳. 오전엔 10시, 오후도 10시, 고등부 모두 함께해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3월 9일 월요일 아침 텐텐클럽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11장 28절부터 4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이제 금요일, 토요일 살펴봤던 나사로가 죽고 이제 살아나는 사건의 마무리인데요. 이제 진짜로 나사로가 살아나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말을 하고 돌아가서 가만히 그 자매 마리아를 불러 말하되 선생님이 오셔서 너를 부르신다 하니 마리아가 이 말을 듣고 급히 일어나 예수께 나아가매 예수는 아직 마을로 들어오지 아니하시고 마르다가 맞이했던 곳에 그대로 계시더라. 마리아와 함께 집에 있어 위로하던 유대인들은 그가 급히 일어나 나가는 것을 보고 곡하러 무덤에 가는 줄로 생각하고 따라가더니 마리아가 예수 계신 곳에 가서 배웠고 그 발 앞에 엎드려 이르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하더라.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심령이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이르시되 그를 어디 두었느냐. 이르되 주여 와서 보옵소서 하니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이에 유대인들이 말하되 보라 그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하며 그 중에 어떤 이는 말하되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이 사람이 그 사람은 죽지 않게 할 수 없더냐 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다시 속으로 비통히 여기시며 무덤에 가시니 무덤이 굴이라 돌로 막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네, 오늘 본문은 나사로가 이제 실제로 살아나는 장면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토요일 본문에서 마르다를 만나시고 이제 마리아를 데려오라고 말씀하시죠. 마리아는 와서 주님께서 이 자리에 있었다면 우리 오라버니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라고 서운함을 표합니다. 예수님은 그들과 함께 무덤가로 가서 눈물을 흘리시고 결국에는 나사로를 부활시키십니다. 그것으로서 예수님께서 정말 죄와 사망의 권세를 짓누르시고 깨뜨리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증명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는 육신의 죽음은 누구에게나 다 오겠죠. 그러나 그것은 끝이요, 절망이요, 정말 그런 실패요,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걸어가야 할 인생의 모든 길을 완주했다라는 도장이요, 우리의 힘겨운 레이스를 완주했다라는 면류관이고 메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죽음의 문을 열고 나가면서 아, 진짜 수고 많았다 라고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며 기쁨으로 나갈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그리스도인이 갖고 있는 정말 놀라운 권세입니다. 이 권세를 여러분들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는 예수님이 우셨다라는 그 장면을 가지고 좀 묵상을 많이 해봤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잠시 뒤면 나사로를 살릴 겁니다. 그런데 그 무덤 앞에서 우십니다. 왜 우셨을까요? 잠시 뒤면 살리실 건데. 보통 잠시 뒤에 살릴 거면은 이렇게 말하지 않나요? 야, 마리아야, 그만 울어라. 당신이 여기 있었으면 우리 오라버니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알겠으니까 그만해라. 오라버니를 살려주겠다. 지금 살릴 거다. 이렇게 해서 그 슬픔을 순식간에 제거해 주시고 그렇게 바로 짠 하고 살려주시는 게 정말 맞는 그림이 아닐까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마리아의 원망 섞인 그 대답과 그리고 마리아의 눈물과 그리고 나사로를 사랑했던 수많은 유대인들의 그 눈물 앞에 예수님은 오히려 뭐라고 하시는지 아십니까? 그냥 냉정한 마음을 유지하고 다시 살릴 거니까 괜찮아 이러고 계시는 게 아니라 33절에 보시면은 심령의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무슨 말이냐면 이 정말로 저들의 슬픔이 너무 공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너무 괴로운 거예요. 막 가슴을 치고 싶은 만큼 나도 괴로운 겁니다.
이제 곧 살릴 건데 야 그만 울어라 라고 그들의 감정을 그냥 틀린 것으로 치부해버리고 쳐내시는 것이 아니라 충분히 그들의 아픔을 끌어안으시고 함께 아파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럼 예수님의 눈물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물론 이것을 신학적으로 봤을 때는요, 죄와 죽음 앞에 벌벌 떨고 그 아래서 종노릇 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의 운명과 그 처지가 안타까워서 그래서 우신 겁니다. 이거 맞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조금 더 이 현장에 가까이 들어가서 이 장면을 살펴보시면 예수님이 무덤 앞에 우신 이유는 뭐냐면 나사로를 사랑했던 수많은 사람들이 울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나사로를 사랑했던 수많은 사람들이 그 마음의 절망과 절규로 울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도 그들의 마음을 공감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너무나 잘 동감하시기에 예수님도 함께 눈물을 흘리신 것입니다. 요즘 최근에 제가 많이 들었던 찬양 중에 위러브가 불렀던 공감하시네라는 찬양이 있어요. 그래서 예배 때 한번 해달라고 그 고등부 찬양 인도하시는 오 뭐뭐 선생님한테 제가 부탁을 여러 번 했는데 한 번을 안 해줍니다. 아, 좀 해주지. 진짜 너무했죠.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그 오 뭐뭐 선생님한테 카톡 하나만 보내주세요. 공감하시네 해달라고. 근데 여러분, 그 가사가 이래요. 주님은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여러분, 이게 우리 주님입니다. 너무 높이 계셔서 너무 크셔서 우리의 사소한 감정에는 관심도 없고 잘 보지도 않는 분들이 아니라, 그런 분이 아니라 우리 주님은요, 우리의 사소한 감정에도 정말로 깊게 공감하시고 깊게 바라보시는 거예요. 여러분, 저만 해도 그렇습니다. 제 딸이요, 행복하면 좋겠어요. 제 딸이 조금이라도 서운해하거나 슬퍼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장난감 다리가 부러져서 울고 있어요. 슬퍼해요. 그럼 전 알아요. 냉정한 마음으로 할 수 있습니다. 아, 뭐야, 저거 3,000원밖에 안 하는 거. 아, 지금 가서 사오면 되지. 아, 저거 그냥 본드로 붙이면 되는 거 왜 울어? 그런데 제 딸의 감정이 너무 소중한 거예요. 그래서 하은아, 하은아, 아빠가 고쳐줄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래서 안아주고 그 감정이 진정이 될 때까지 토닥토닥 해줍니다. 야, 이거 3,000원밖에 안 하는 거 왜 울고 난리야? 이렇게 안 해요. 그 감정을 충분하게 토닥토닥 해주면서, 그래, 마음이 상했어. 장난감 다리가 부러져서 마음이 상했어. 아빠가 고쳐줄게, 괜찮아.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하물며 연약한 인간 아빠도 이러는데 완벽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의 감정에 대해서, 우리의 상함에 대해서 얼마나 더 섬세하게 돌봐주시고 공감하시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요, 하나님께 말하세요. 하나님께 털어놓으세요. 더 섬세하게, 아니 뭐 이런 것까지 말해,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더 주님 앞에 나아가시고 더 주님 앞에 깊은 고백으로 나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에 공감하시고 우리가 우리의 마음에 솔직한 고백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를 그렇게 시작하는 여러분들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안녕!